네, 지금까지 너무 빨랐다는 의견이 많아서 오늘부터는 최대한 천천히 강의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예 직접 나와서 강의를 하는 걸로 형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기독교 역사 사 강 중세 암흑기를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기독교 인구가 너무 많아졌어요. 각 지역에서 기독교인들을 도울 만한 직분이 필요해지게 된 거죠. 그래서 로마, 콘스탄티노플, 안티오키아, 예루살렘, 알렉산드리아에 다 지명 이름인데요. 여기에 각각 주교라는 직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다룬 것처럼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지원하고 국교화하면서 로마에 있던 주교의 힘이 더욱 강력해져 갔죠. 또한 네로 시대에 순교했던 베드로. 베드로는요, 본래 예루살렘에 있었지만 전도를 위해서 로마로 갔었거든요. 그래서 네로 황제 시대 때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로마 주교가 하는 말은 뭐냐면은 자신이 베드로 사도의 계승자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려운 얘기처럼 들리지만 간단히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이 로마 주교가 다른 주교들보다 훨씬 짱센, 짱짱 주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이야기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 콘스탄틴 황제가 수도를 로마에서 비잔티움으로 옮겨버린 것이죠. 그리고는 자신의 이름을 따서 그곳을 콘스탄티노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로마의 황제가 있어서 세진 거니까 이번엔 콘스탄티노플의 주교가 힘이 세지게 되죠. 근데 생각해보면 누구 힘이 더 세냐, 이런 문제는 사실 뭐 성경적이진 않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황제의 힘에 의해서 교회의 권력의 힘이 막 이렇게 뭐 좌우되는 그런 것은 더욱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보면서 주의해야 할 부분인데요. 뭐 기독교를 박해한다! 정말 나쁜 황제군! 기독교를 국교라고 한다! 오, 정말 멋진 황제군! 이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어, 로마 전체 종교를 기독교로 했지만 시민 폭동이 일어났을 때는 칠천 명을 몰살해버렸던 황제이기도 해요. 물론 이것 때문에 암브로스라는 감독이 당신 이제 그런 나쁜 짓 했으니 성만찬에 참여하지 마시오, 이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황제가 깊이 참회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역사가 단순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기독교 국교화, 즉 테오도시우스 황제 이후에는 사실상 로마가 정말 뭐 동과 서로 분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냥 사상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나라가 둘로 쪼개져 버려요. 그러면서 교회도 사실상 둘로 나뉘게 되는데, 더 쉽게 설명하자면 왼쪽 서방교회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가톨릭이고, 오른쪽, 어, 오른쪽에 있는 교회가 동방정교회라는 동방교회입니다. 교회가 가톨릭과 개신교로 갈라지기 전에 사실은 이미 한번 나뉘어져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서로마의 문제가 닥칩니다. 무지막지한 일이 벌어지게 되죠. 로마의 북쪽에는 게르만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훈족들이 공격해 오면서 아이고 못 살겠다, 도망치자 하면서 살기 위해 아래로 내려와 로마로 침략한 것이죠. 근데 이 전쟁에서 누가 이겼냐면 게르만족이 승리해버리고 서로마 제국이 망해버리게 됩니다. 물론 이게 서로마에서 기독교가 아예 없어졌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게르만족들도 기독교를 믿었고 이후 생겨나는 여러 왕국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왕국들도 기독교를 믿긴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바뀌지만 기독교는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그런 상황이죠. 물론 그 중에는 그냥 기독교가 아니라 이단 기독교도 있고 변질된 내용들도 많아서 이걸 계속 잘 이어져 나갔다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긴 하지만 말이죠. 예를 들어 게르만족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창조물이라고 말했었던 지난 시간에 나왔던 그 이단 아리우스를 따르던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대부분의 서로마 지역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옆에 프랑크 왕국이라고 그 왕국의 왕비님은 정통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었는데 그 왕비님이 남편을 열심히 전도를 해서 남편분이 카톨릭으로 개종을 하게 되고 프랑크 왕국이 카톨릭 나라가 되죠. 그리고 그 카톨릭 왕국이 된 프랑크 왕국이 게르만족들을 다 때려 부수면서 유럽의 대부분을 지배하게 되고 그 덕분에 기독교가 정통 신앙으로 계속 이어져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중세를 암흑기라고 하느냐? 역사를 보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중세 기독교는 이 기독교가 맞는지, 더 정확하게는 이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불러도 되는지 고민하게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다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랬어요. 아, 나도 교회 다닌다. 나도 그리스도인이다. 워낙에 국가 종교였기 때문에 믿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특히 귀족들. 귀족들은 자신들이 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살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오늘날에도 교회 다닌다! 이런 사람은 많잖아요. 옛날에는 돈이 없었어요. 무슨 말이냐? 화폐, 지폐 이런 게 없었습니다. 돈이 뭐냐 그러면 땅이었어요. 땅이 곧 돈이었고 영주들은 최대한 넓은 땅들을 어, 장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죠. 자기 혼자서는 다 못 지키니까 그 땅들을 지키기 위한 기사들을 그렇게 막 양성을 하게 되고, 뭐 지금이야 뭐 핸드폰 있지만 그때는 뭐 폭동이 일어나면 연락하고 이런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땅 많은 사람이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뭐 어떤 데서는 자기들이 서로 왕이라고 하면서 지내던 때가 중세였어요. 귀족들이 땅을 다 가져가 버리면은 그럼 농민들은 땅이 어디 있을까요? 없죠. 땅이 있어도 뭐 경찰 있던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알아서 귀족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귀족의 땅을 대신 경작하고 먹고 살 음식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게 그런 겁니다. 그게 다예요. 뭐 오늘날 우리처럼 월급이 좀 남아서 적금을 들자, 돈을 모아보자, 아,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열심히 일하고, 어, 열심히 잘했구나, 오늘은 무 세 개 받아가라. 그럼 그거 가져와서 먹고, 이게 그들의 삶의 전부인 거예요. 영주들은 성직자들에게 월급을 주고 농사짓는 노예들을 돌보게 했어요. 이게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성직자 월급을 누가 주냐? 영주가 주니까 성직자들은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데 세상의 영주들에게 순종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죠. 이게 뭐냐면 그야말로 타락, 타락한 세상이었습니다. 입으로는 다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데 귀족이고 성직자고 할 것 없이 돈 문제, 그리고 이성 문제, 이런 뭐 성적인 문제, 약탈, 학살까지 아주 엉망진창이었던 시대가 중세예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지만 교회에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면은 전국의 모든 교회, 모든 목사님들이 다 썩어버렸냐? 물론 그렇진 않죠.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하도 이 중사, 중세 기독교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생겨난 것이 수도원 운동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수도원 운동은 남쪽 이집트 쪽에서 시작된 것이고 서방교회의 수도원 운동은 조금 달랐어요. 동방 이집트 쪽 수도원 운동이 주로 이제 고행, 자기 스스로 고통을 느끼고 뭔가 이 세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었으면은 서방의 수도원 운동은 보다 실천적이었습니다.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해서 영혼과 육체를 훈련해서 세상 속에서 기독교적인 봉사와 선교를 수행하려고 했던 것. 그게 서방의 수도원 운동이었어요. 어쨌든 서방교회가 시대적으로 너무나 어려웠던 것은 사실입니다. 게르만족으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하고 왕국이 계속 바뀌니까 사실상 무정부 같은 형태였죠. 심지어 전염병까지, 그 유명한 흑사병까지 유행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정말 끔찍한 시대죠. 이런 막장인 상황. 근데 나라를 정비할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왕이 없는데 그 역할을 누가 했냐면 교황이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레고리 일 세라는 교황이 가장 유명한데 어, 그레고리 일 세가 뭘 잘했냐? 그냥 다 잘했습니다. 전도면 전도도 잘했고 어려운 이웃도 잘 도왔고 전염병에 걸린 환자들도 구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정통 기독교가 이어지게도 했으며 심지어 전쟁이 났을 때는 자신이 군대를 양성해서 전쟁을 막기까지 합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서방교회는 한편으로 이렇게 너무 막장이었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뭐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어마어마한 교황들이 그 당시에 생겨나면서 교황제도가 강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무렵에 어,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이 무렵에 그레고리 교황이 보낸 선교사들과 다른 여러 선교사들에 의해서 복음이 지금의 영국 그쪽으로 전파되게 되면서 복음은 점점 서쪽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겁니다. 서쪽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는 동쪽 얘기를 좀 해보죠. 동방교회 얘기는 왜 안 하냐? 너무나 <laughs> 눈물 나는 상황이었거든요. 동남쪽에서 모하메드라는 사람이 천사 가브리엘의 메시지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는 우상숭배를 반대하며 자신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알라에게 복종하는 자들이라는 의미의 무슬림이라고 부르게 했고, 이들을 모아서 복종이라는 의미의 이슬람을 만들게 됩니다.
네, 이때 이슬람이 처음 생겨나게 되죠. 근데 이들의 특징이 싸움을 너무 잘했어요. 싸움을 얼마나 잘했는지 예루살렘까지도 이들에 의해서 함락되어 버리고 맙니다. 자, 우상 숭배자들. 이슬람은 우상 숭배자들을 싫어했다 그랬잖아요. 그럼 기독교인하고 아무 관련이 없을 것 같죠? 근데 당시엔 이슬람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부르는 말이 우상 숭배자들이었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생각해보세요. 당시에는 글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직자들은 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가르치긴 해야만 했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 뭐 스테인드 글라스의 그런 그림이라거나 연극 이런 걸 활용해서 혹은 다양한 구조물, 구조물들과 성상들을 성경 말씀 대신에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성상들이, 교회들이 성경보다도 신성시되게 되는 겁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성상을 귀중하게 여긴 이유이죠. 아, 이 동방교회는 바로 이 성상숭배가 굉장히 골치 아픈 부분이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뭐 진짜 우상숭배가 돼버렸던 거죠. 그러던 중에 동방제국의 새 황제, 새 황제가 될 레오 삼 세가 아니 그런 성상숭배 따위는 해서는 안 돼! 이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상과 같은 성상들을 자기 손으로 군대를 파견해서 부숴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민들은 왜 황제가 성스러운 형상을 파괴하냐? 이러면서 오히려 폭동을 일으켜버리고 황제를 성상 파괴자라고 불러버리죠. 이게 되게 오래갑니다. 얼마나 오래 갔냐면은 육십일 년이나 계속되다가 제이 차 니케아 공의회에서 성상을 부숴선 안 되지만 성상을 우상화해서도 안 된다. 다만 공경하는 것은 허락한다. 이렇게 정하게 됩니다. 자, 이야기의 무대는 다시 서방제국으로 가죠. 다시 서방제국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이야기했었던 부분인데 프랑크족이라는 어, 그 부분에서 프랑크족의 칼 왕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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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특한 복음 전도법을 갖고 있었는데 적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면서 원정을 나가는 거죠. 그리고 한 부족을 정복할 때마다 선택하게 합니다. 자, 너 죽을 거냐 아니면 세례를 받을 거냐. 막장이죠. 이 막장 전도 방법이 근데 매우 효과적이었는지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믿은 사람들이 정말 진실된 기독교인이 되었는지는 뭐 하나님만 아시겠죠. 근데 이 카알 왕이 막장인 이유가 있는데 몇몇 게르만족들은 뭐 세례를 안 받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자 그날 하루에만 사천오백 명이 죽고 자기는 캠프로 돌아가지고 성탄절을 축하하는 왕입니다. 음, 그래요. 그런데 이 무렵에 이탈리아, 그 서방 교황이 있었던 이탈리아 쪽의 귀족들이 로마 교회를 자신들의 수중에 넣으려고 교황을 폭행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두들겨 맞은 교황, 카알 왕의 궁정으로 도망을 쳤죠. 이 당시 교황이 좀 전에 나온 동방제국의 황제와 같은 이름이었던 레오 삼 세였는데 문제는 서방제국에는 지금 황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없으면 만들면 되는 법이죠. 레오 삼 세는 성탄절에 자신을 보호해주던 카알 왕에게 왕관을 씌워줍니다. 그래서 이 왕이 바로 새로운 로마 제국의 왕, 신성 로마 제국의 왕인 샤를마뉴 혹은 카알 대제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당연히 교황에게 왕으로 임명된 왕도 자기 스스로가 로마의 기독교를 지키는 수호자라면서 교회에 대한 지원을 아낌없이 하게 되는 거죠. 에, 오늘의 내용은 사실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잘못된 신앙만큼 무서운 것이 없어요. 복음을 위해서라면 전쟁을 일으켜도 된다고 생각하다거나 믿는 척하면서 교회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기도 하고 성직을 팔거나 성직자들이 이성 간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한 그림이나 석상을 만들어서 성스러운 힘이 있는 것처럼 숭배하기도 하죠. 아, 이게 안타깝지만 오, 그땐 그랬나 보구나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역사는 오늘을 돌이켜보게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무엇보다 바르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천천히 혹은 조금 돌아가더라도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